안녕하세요. 오늘 작업할 키트는 기동전사 건담 섬광의 하사웨이에 등장하는 페넬로페입니다. 넷플릭땡으로 공개되자마자 정주행하고 페넬로페만 얼른 데리고 왔어요. 스펀지로 도색하기에 꽤 큰 키트이지만 슬자는 항상 도전한답니다. 이름하여 my universe 버전 페넬로페. 이번에 제가 BTS와 콜드플레이가 함께 부른 my universe 뮤직비디오에 팍 꽂혔거든요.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도색할 예정이니 조금만 기대해주세요. HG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러너들. 새로 쟁여놓은 러너 거치대에 예쁘게 꽂아주었어요. 페넬로페는 다른 키트에 비해서 재미있는 패널 라인이 많은데 도색할 때 패널 라인을 살리기 위해 refine 작업을 하였어요. 가조립하면서 도색해야 할 부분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예호 메카 프라이머 그레이 색상으로 surfacing 하였어요. 어두운 색으로 바탕을 칠한 뒤 밝은 색으로 별무리를 표현하는 작업이에요. 물감이 마르는 것을 지연시키기 위해 아크릴 보조제 retarder를 사용하여 두 가지 이상의 물감을 블렌딩하였어요. 원래 레드 색상인 부분은 핑크와 보라색을 블렌딩하여 도색했어요. 앞에서 사용했던 모든 색상의 물감을 블렌딩한 부분도 있답니다. 회색으로 도색할 부분은 바예호 메카 프라이머 블랙 색상으로 surfacing 하였어요. 조색할 때에는 물감이 균일하게 섞이도록 꽤 오랜 시간을 휘저어야 합니다. 나중에 최소한으로 도색 수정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마스킹이 아주 중요한데요. 같은 방식으로 마스킹을 끝낸 다음 도색을 하고 다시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낸 뒤 붓으로 수정 작업을 했어요.
자세한 도색 과정은 풀버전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이며 본 영상에서는 도색이 완성된 모습 위주로 보여드립니다. FF 유닛 도색하면서 고난과 방황의 시간을 보내서 그런지 오디세우스 건담은 앉은 자리에서 바로 끝내버렸어요. 도색한 뒤 조립할 때에는 최대한 도색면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죠. 사실 현타가 여러 번 올 만큼 어려운 도색 작업이었습니다. 기대했던 만큼의 멋진 작품은 나오지 못했지만 끝까지 완성한 데에 점수를 주고 싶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패널 라인이 중간중간 묻혀버린 거 수정하려다가 포기했어요. 게다가 아무리 뒤져도 나오지 않는 파츠 한 개는 역시 포기. 팬심 하나로 완성한 마이 유니버스 버전 페넬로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